자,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가 있는데 일부터 육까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거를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, 나열할 때 이가 적혀있는 카드가 사가 적혀있는 카드보다 왼쪽에 나열되고, 즉 이와 사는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거야. 그렇지? 순서가 고정되어 있다는 거고, 마찬가지로 홀수가 적혀있는 카드도 작은 수부터 왼쪽에 적혀야 된다는 건 일과 삼과 오도 순서가 고정되어 있어야 한다 라는 건데, 그치? 우리가 지난 시간 우리 개념 성명 이런 건 좀 기본 유형에 속하는 건데, 왜? 내가 우리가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은 같은 알파벳으로 보자, 같은 것으로 보고 문제를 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치? 즉 우리 문제는 지금 아무런 관련 없는 게 뭐밖에 없어? 육밖에 없지, 그치? 즉 이하고 사 두 개는 그냥 X로 생각하고요. 일, 삼, 오 세 개는 Y로 생각하고요. 육은 혼자 있는 겁니다. 즉 이렇게 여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케이스를 구하세요가 우리 문제이니까요. 육 factorial을 삼 팩, 이 팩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. 이해돼? 왜 그러냐? 내가 X, 육, Y, Y, X, Y 이렇게 나열하면 무조건 요 자리에 이, 사, 일, 삼, 오 이렇게밖에 못 씁니다. 다시 원래 숫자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, 그치? 즉 이렇게 알파벳 나열하면 숫자 나열하는 게 한 가지씩밖에 안 나오니까 이 알파벳만 나열하면 되겠죠. 이거 계산을 육, 오, 사, 삼 factorial 자리에 얘 약분하고 이 팩만 남겨놓고 띡띡 이니까 육십까지 이렇게 나올 거다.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왜? 나한테 물어봐? 뭐 궁금한 거 있어? 뭐? 됐어요?